자, 이제 마지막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 128페이지를 보세요. 네, 128페이지 시간 5절 도시 내부 구조론이다 소개되고 있죠? 네, 이분 설명을 드리겠는데, 자, 이 내용은 여러분이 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교재는 도시 내부 구조 이론이다 이런데 일반적으로 도시 공간구조 이론이다 이 표현을 많이 쓰는 겁니다. 그래서 자, 도시 공간 구조 이론이다 라는 건데, 이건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도시가 어떻게 성장하고 발전할 것인가, 이걸 설명하는 모형이다라는 겁니다. 그럼 일단 도시 공간구조론 여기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시험에 주 출제는 세 가지예요. 세 가지다. 그래서 이제 세 가지 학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동심원 이론. 자, 다음은 두 번째 호이트의 선형 이론이다. 그리고 세 번째 해리스 그리고 울만에 의해서 발전이 된 다핵심 이론이다라는 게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우리 시험에서 꼬박꼬박 묻고 있는 도시 공간구조 이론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물론 이외에 또 여러 가지 있지만 나머지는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우리 시험은 이 세 가지 가지고 꼬박꼬박 묻고 있다. 그래서 출제비도 아주 높은 부분이에요. 지난 시험도 당연히 출제할 수 있겠죠. 사실 지난 시험에서 이걸 바꾼 겁니다. 버제스 호이트 이름 이거 바꿨어요. 이거. 우리 지난 시간에 학자 이름 바꿔서 출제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나쁜 새끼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바로 여기가 바뀌어진 부분이었어요. 그러나 우리 크게 신경 쓰지 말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도 이야기를 많이 해놓으니까 나중에 굴러지면 세뇌가 된다 그랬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튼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 그리고 호이트의 선형 이론, 해리스 울만의 다핵심 이론이다. 이 세 가지를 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씩 살펴드립니다. 자, 먼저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동심원 이론. 자, 이 동심원 이론 이 자체가 도시 공간구조 열거나 최초의 연구였다. 이런 점에 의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버제스는 미국의 시카고라는 특정한 도시를 대상으로서, 여러분이 어떤 미국의 시카고 이 도시다. 이름 들어보셨죠? 시카고란 이 도시를 대상으로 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시카고란 이 도시를 살펴보니까 어때? 동심원의 형태로서 성장하고 발전하더라. 그래서 이름을 어때? 동심원 이론 이렇게 붙여놓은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시카고란 이 도시를 보니까, 그러니까 이처럼 자, 동심원의 형태로서 예, 자, 도시가 성장하고 발전하더라라는 점에서 다섯 개의 동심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편의상 네 개만 그렸습니다. 예. 비교적 잘 그린 그림이죠? 그래서요. 예, 자, 그래서 이제 다섯 개의 동심원 지대로 분화된다라는 건데, 여기를 1지대, 2지대, 3지대, 4지대, 그리고 5지대다. 사실 여기 하나 더 그려야 됩니다. 더 그려야 됩니다. 제가 생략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섯 개의 지대로 분화되면서 도시가 성장 발전하더라. 이런 이론이에요. 그래서 이제, 예, 자, 예, 이런 시카고란 특정 도시를 대상으로 했죠? 시카고란 도시를 보니까, 예, 여기가 뭡니까? 도시의 중심이 되겠지요. 중심. 그래서 1지대를 중심 업무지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중심 업무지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자, 이처럼 중심에서 이제 경공업들이 서서히 밀려나서 이 지대로 넘어오는 겁니다. 넘어오는데, 그럼 자 보세요. 경공업들이 밀려서 이 지대로 넘어오면 어때? 이질적 요소가 이렇게 침범해왔다 할 수 있겠지요. 자, 이 같은 현상을 가리켜서 우리가 침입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침입, 침범해왔다. 그래서 침입. 다음은 이제 경쟁이 이루어지겠죠. 경쟁. 그래서 변화되는 과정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 과정을 우리가 천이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네, 변화되는 과정이 어때? 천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경공업들이 이렇게 넘어온다. 이게 뭡니까? 침입. 경쟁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 그래서 변하는 과정이 뭡니까? 천이다. 그래서 침입, 경쟁, 천이라는 과정으로 설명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침입, 경쟁, 천이라는 과정에서 결국은 도시 생태학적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이때 도시 생태학적 관점이다. 이건 결국 뭡니까? 마치 도시가 어때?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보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침입, 경쟁, 천이라는 도시 생태학적 관점에서 설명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따라서 이 지대는 바로 뭐가 되는 겁니까? 천이 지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지대는 천이 지대다. 다른 말로 우리 흔히 점이 지대다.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점이다. 그리고 시카고란 도시를 보니까 소수의 낮은 저소득계층이 있다는 이야기. 이 사람들은 공장 가까이에 주거지를 선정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3지대를 형성한다라는 겁니다. 3지대가 저소득층, 주거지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다음 4지대는 뭡니까? 이제 고속층, 주거지대다. 그리고 5지대가 통근자, 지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처럼 다 동심 형태에서 다섯 개의 지대로 분화되면서 도시가 어때? 성장 발전한다라는 거에서 여러분들이 동심원 이론 여기만큼은 다섯 개 지대 순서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순서를 기억하셔야 돼. 자, 1지대가 뭡니까? 중심이잖아요. 중심 업무지구다. 자, 2지대는 뭐가 됩니까? 천이 또는 점이지대다. 3지대는 뭡니까? 저속층 주거지대. 사실 시카고 도시 보니까 저속층 어때? 공장가에 주거지 선정 경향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속층 주거지대고 4지대는 뭡니까? 고속층 주거지대. 5지대는 통분자 지대가 된다. 그래서 지대 순서를 잘 계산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시험은 이런 걸 묻는 겁니다. 자, 중심 업무지구와 버제스의 동심을 여기한다면 그러면 중심 업무지구와 저속층 주거지대 사이에 천이지대가 위치한다. 어때? 맞는 표현이잖아요. 이런 걸 물어보는 겁니다. 또, 자 보세요. 자, 저속층은 고속층에 비해서 중심에 가까이 입지한다. 맞잖아요. 이런 걸 물어볼 때 순서를 기억하지 않는 이야기예요. 자, 1지대가 뭡니까? 중심 업무지구. 2대는 천이 또는 점이지대. 3지대는 저속층. 4지대는 고속층. 5지대는 어때? 통분자 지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다음은 또 우리 이제 예상합시다. 자, 중심에서 자, 이 동심을 여긴다면 중심에서 H점 외곽으로 가면 갈수록, 즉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중심에서 이 중심에서 이렇게 멀어질수록, 접근성이나 지대, 자, 그리고 인구 밀도, 또 이들은 어떻습니까? 낮아지는 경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때? 중심에서 외곽할수록 접근성도 어때? 안 좋아지겠지요? 그리고 지대도 어때? 낮아진다는 이야기예요. 인구 밀도 낮아지는 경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다음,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즉 외곽할수록, 그래서 범죄란지, 빈곤, 질병, 자, 이 같은 도시 문제는 증가할까요? 감소할까요? 감소하는 경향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굉장히 독특한 내용이에요. 사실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어때? 범죄도 많이 발생하고 빈곤도 심하겠죠. 그렇지만 시카고 도시는 그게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시카고 도시는 중심에서 어때? 멀어질수록 소수준이 어때? 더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럼 소수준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범죄, 빈곤, 질병, 도시 문제는 어땠어요? 감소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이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자, 중심에서 멀을수록, 즉 외로서 범죄, 빈곤, 질병, 도시 문제는 증가합니까? 감소합니까? 감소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여튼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은, 자, 앞으로도 우리가 배우겠지만 튀넨의 튀넨이라는 학자가 있어요. 튀넨의 동심원, 지대 모델이라는 게 있습니다. 동심원 지대 모델. 자, 이걸 어떻게 응용했어요. 그래서 시카고라는 도시에 응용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보세요. 이제. 자, 버제스가 버제스가 튀넨의 동심원 지대 모델이다. 이걸 어떻습니까? 시카고라는 도시에 응용한 것이다. 예, 누가 누굴 응용했습니까? 버제스가 튀넨 걸 응용했다 할 수 있겠죠. 우리 시험은 이것도 말 바꾸겠어요. 튀넨이 버제스 걸 응용했다. OX. X 잘못된 거죠. 누가 누굴 응용했어요? 버제스가 튀넨의 동심원 지대 모델이다. 야, 이걸 어때? 시카고라는 도시에 응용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튀넨의 이제 지대이론을 배우시게 되면 여러분이 더 어때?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건 이제 다음 주에 또 이야기 드릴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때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하튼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은 참 동심의 형태에서 5개의 지대로 분화되면서 도시가 성장 발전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동심원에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일단 버제스 동심원은 시카고라는 특정한 하나의 도시만 대상으로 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일반성이 결여되어 있다 할 수 있겠지요. 이것은 일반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그래서 호이트가 미국의 142개 도시를 대상으로서 분석을 해봅니다. 분석해보니까 자, 이런 내용들이 나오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제 하나의 이 도시가 있습니다. 이 도시가 있으면 자, 여기가 어때? 중심이 되겠죠. 중심부터 간선도로가 이렇게 뚫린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간선도로가 뚫리면 자, 이 간선도로 일축을 해서.